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영상으로 어, 인사를 많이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은 지난번 이천이십일 년 오리엔테이션 때 잠깐 안내해드렸던 뮤직 로그에 대해서 어, 좀 설명을 드리려고 어, 영상을 찍습니다. 어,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만나지 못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온라인에서라도 소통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좀 가장 쉬우면서도 어, 도움이 될 수 있을 법한 것들을 고민하던 중에 좀 우리가 좋아하는 음악들을 서로 나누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교회를 오래 다녔던 아니면 교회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던 누구나 좋아하는 노래가 있을 것인데 꼭 어, 교회 안에서 부르는 worship이나 씨씨엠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들으시는 어떤 장르의 음악이시든지 함께 나눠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좀 음악의 폭도 넓혀가고 또 각 개인의 취향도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곡과 가수와 그리고 추천해주는 이유를 적어주시면 그것을 저희가 잘 예쁘게 정리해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특별히 일월 달에는 추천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특별히 열 곡을 추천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어, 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자료가 쌓일수록 어, 가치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누구나 꼭 참석해 주시면 좋겠고요. 설문조사에 열 곡을 하실 것 같으면 열 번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 한 번에 다 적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한 번에 어, 한 곡씩 어, 제출해 주기 누르셔가지고 열 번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바로 저희가 기프티콘 보내드릴 거니까요. 여러분 어떤 장르의 곡이라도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최애곡들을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